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괴로움으로 상처난 마음들을 치유하러 오신 주님이신 예수님, 당신께 청하오니 저를 방해하는 마음의 깊은 충격들, 특히 죄의 원인이 되었던 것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주님, 어린 시절의 정신적인 충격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여 저를 괴롭히는 아픔들, 오랫동안 삶 전체를 방해하고 있는 상처들을 치유하시러 제 안에 오시옵소서. 제 문제들을 알고 계시는 주님이신 예수님, 착한 목자이신 당신께 이 모든 것을 드리나이다. 청하오니 커다랗게 열려있는 상처난 당신 심장을 통하여 제 가슴의 작은 상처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제 기억의 상념들을 치유하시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것처럼 고통과 분노, 염려들이 사라지게 하소서. 주님, 제 삶 속에서 죄의 원인이 되었던 모든 상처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제게 상처를 입혔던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고자 하오니 내적인 상처가 원인이 되어 용서하지 못했던 저를 굽어보소서. 고통당하는 마음을 치유하러 오신 주님, 제 마음을 치유하소서. 주님이신 예수님, 육체적인 질병의 원인이 되는 제 내면의 상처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제 마음을 봉헌하오니 받아주시어 깨끗하게 하시고 당신의 마음과 같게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한 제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사랑하는 사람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통해 제가 받은 상처와 고통을 치유하여 주소서. 당신은 생명이시며 부활이시라는 확신을 통하여 기쁨과 평화를 다시금 얻게 하여 주소서. 당신 부활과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승리, 저희 가운데 현존하시는 당신을 증언하는 제가 되도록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